안녕하세요. 오랜만에 텃밭에 나왔습니다. 텃밭에 나오니 새벽 공기가 차갑습니다. 불을 쬐고 이제 감자밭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3월 텃밭에 심으면 좋은 7가지 정도의 작물이 있는데요. 그것은 감자, 상추, 시금치, 대파, 당근, 봄배추, 부추 이렇게 저는 생각이 됩니다. 감자 비료하고 그리고 토양 살충제입니다. 네. 지금 제가 뿌리고 있는 것은 토양 살충제인데요. 토양 살충제는 말 그대로 토양 속에 있는 벌레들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은 비료인데요. 감자와 마늘 이런 데에 뿌리를 잘 내리게 하는 그런 도움을 주는 비료라고 합니다. 3월에 심으면 가장 좋은 작물 중에 첫 번째가 저는 감자라고 생각합니다. 감자는 조금 준비하는 과정도 많고요. 그리고 심었을 때 수확량도 많아서 나름대로 제가 좋아하는 작물입니다. 제가 지금 하는 것은 토양을 섞어주는 작업인데요. 토양을 섞어주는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토양을 섞어주는 이유가 공기와 물이 순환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가 있고요. 그리고 식물의 뿌리가 숨쉬고 영양분을 흡수하는데 도움을 주려고 한다고 합니다. 참, 저는 그냥 퇴비를 잘 섞어주는데 그 역할이 있는 줄 알고 저는 퇴비를 잘 섞는데 최선을 다했는데 알고 보니 여러 가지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 빨리 감기를 한 겁니다. 근데 실제로는 상당한 시간이 소요되었고 힘도 상당히 들었던 것 같습니다. 토양을 잘 섞어준 다음에 저는 지금 토양을 다시 평탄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평탄화 작업을 할 때 거름을 잘 섞일 수 있도록, 아니 퇴비가 잘 섞일 수 있도록 이런 작업도 되고요. 그리고 이 속에 있는 작은 돌이나 또는 풀 같은 것들, 풀 뿌리 같은 것도 잘 걸러내 주기도 합니다. 이렇게 작업을 해야 멀칭할 때도 쉽고 그리고 감자를 심을 때도 쉽습니다. 그리고 또 평탄해야 물을 주고 비가 왔을 때도 골고루 물이 흡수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감자를 심은 두둑을 만들었습니다. 초창기에는 텃밭에 오면 아내랑 같이 와서 모든 작업을 같이 하곤 했는데 지금은 저 혼자 하고 있습니다. 저 혼자 하다 보니 이렇게 멀칭을 할 때도 혼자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나름 머리를 쓰고 있는데요. 멀칭의 한 끝부분을, 검은색 비닐 끝부분에 흙을 덮어서 고정을 시켜 놓고, 그리고 멀칭 검은색 비닐을 대나무를 중간에 걸어서 줄을 매달아 당기면 비닐이 덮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제가 돌아다니면서 주변으로 흙을 덮어주면 멀칭이 끝나는 겁니다.
처음엔 저는 왜 멀칭을 해야 하나 알지 못해서 멀칭을 안 하고 작업을 했었습니다. 멀칭을 하면 좋은 점이 있습니다. 멀칭을 하면 제일 좋은 것은 작물이 다른 잡초에 의해서 방해를 받지 않고 잘 자랄 수 있다는 것과, 또 비가 너무 많이 왔을 때 수분이 너무 많아서 뿌리가 썩어서 과습에 의한 뿌리가 썩는 것을 방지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비가 너무 안 올 때 수분의 증발을 막아주기도 합니다. 이제 멀칭 작업이 끝났습니다. 다음 주에 타공기로 멀칭에 타공을 한 다음 감자를 두세 조각으로 나누어서 감자 싹이 트게 한 다음 이곳에다가 심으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고 나면 이제 2, 3주가 지나면 감자 싹이 올라올 텐데요. 이제부터 본격적인 텃밭 농사가 시작되는 겁니다.
감자를 심을 생각입니다. 감자. 올해는 한 박스 이상 5kg를 샀으니까 최소한 50kg. 좀 꿈인가요? 50kg의 수확을 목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